딸기입니다. 자, 제가 오늘 해볼 버그들이 좀 있는데 이게 뭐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일단 이게 오늘도 아직 한 번도 해보지 않은 버그로 하기 때, 거기 때문에 여기서 뭐 이걸 오 됐다 됐다 됐어. 이게 뭐냐? 이게 끝을 이렇게 하고 하면은 아 숨어있자. 오! 오! 이게 일단 어떤 식으로 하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일단 튀자, 이씨. 일로트. 오. 여기서 딱 이 끝에 자리에서 여기 조종하고 하면은 오! 딱 이런 버그가 있고, 자, 또 다른 거 해볼 거는 뭐 아니면 이게 뭐 아니면 도가 옛날에 사라졌다가 또 나왔죠. 아, 여기 여기서 대릴 여기서 지, 이거는 진짜 아예 진짜 물을 걸어다니는 거거든요. 일단 하려면은 궁을 채워야 되기 때문에 자, 여기서 그렇지! 와, 보셨죠? 되게 마스코트 대리는 안 되는데 뭐 이 만두 대리는 된다고 하네요. 아, 맞다. 이게 부계가 그 어, 이 가젯 사용을 하고 안 하고가 있네. 이 부계만 그게 있어갖고 이게 레온이 이 가젯이 그냥 공격은 안 하는 거라고요. 이 스킨도 되죠. 그리고 이게 시간 제한도 좀 있어요.
이렇게. 그리고 특수 공격은 한 번, 아, 이건 한 번 맞으면 사라지고 이 씨피도 같은 곳에서 한다고 하네요. 자, 그러면 한번 음, 모래보석 이게 여기서 이게 몇 개 가젯을 얻게 했거든요. 이 파이퍼 가젯이랑 뭐 이렇게 비비 칼? 이번에는 여기서 아주 재밌는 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마지막 한방 스타파워는 궁을 채워야 돼서 야, 저기 셸리 온다, 셸리. 어이씨. 일단 여기 궁을 깔아야겠다. 하면서 안 깔기. 일단은 외곽을 돌아. 얘네부터 처리하고. 어, 실레도 와이파이. 그렇지. 오야, 일 퍼센트 남았다. 상대편 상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상대편 상황. 리플레이. 이게 여기서 이 얘가 찰리가 여기서 외곽을 이렇게 돌고 있었고, 이 제시는 뭐 하는 걸까? 아니, 솔직히 저 셸리 좀 바보 같아. 왜 저기서 때리는지.
딱 쉘리가 여기 있다가 어, 역시 궁을 쓰고 여기서 또 발리가 깎으면은 또 내가 여기서 죽이고 또 이렇게 가다가 또 하고. 일단은 저는 이 페니를 잘 못 써서, 그리고 이 마지막 한방 스타파워가 딱 이 상대편 앞에 이런 식으로 하고 하면 좋은데 제시궁한테 자 여기서부터 아 여기서 얘 진짜 아찔했거든요. 일단은 이거 까고, 자 그리고 여기 안전센터가 뭐 아니면 도 대신 나왔는, 나왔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 한번 브롤러로 궁만 채우면 우후트 땅큐. 땅큐는 뭐 어떤 나라에서 thank you라고 하네요. 터렛 대 터렛 싸움이니. 어. 아, 저 칼이 궁만 있으면 제가 죽이러 가고 나도 너를 죽이러 가지. 자, 여기서 가젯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. 망했대. Thank you. 저 크로가 좀 이상한데? 자, 이번엔 버그 한 번씩 더 끄고 안녕하도록 할게요. 아니야, 설정 아니야. 진성게임. 호수천국? 여기서도 된다고 하는데. 자, 여기서도 최대한 빠르게 한번 궁을 채워보도록 할게요.
이게 또 이 조종을 해서 바보 같았다. 저는 이게 항상 조종? 아, 아씨, 우리 팀 또 죽었네. 자, 일단 이렇게 가다가 자, 이렇게 차면은 오! 됐다. 으, 으. 엄마 일로 와봐. 어, 일로 오지마. 우리 팀은 파워큐브를 주고 있는 것 같다. 자, 일단 여기서 나가고 모티스 버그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마지막. 자, 여기서 내려놔고 이게 스타파워 바꿔치는 버그가 가젯도 바꿔칠 수 있더라고요. 뭐냐? 여기서 재밌어, 재밌어. 어이얏. 여기서는 오씨. 자, 일단은 오늘 여기까지 해봤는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